알아두면 쓸모있는 성경이야기. 오늘은 우리가 읽고 있는 신약 성경의 장르와 순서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내용을 꼭 알아야 되냐? 그건 아닌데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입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읽고 있는 신약 성경은 모두 몇 권으로 이루어져 있나요? 예, 총 이십칠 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장르로 나누면 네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복음서입니다. 어, 둘째는 역사서인 사도행전입니다. 셋째는 이십일 권의 서신서인데 이 서신서는 많게는 세 개로 그리고 적게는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바울서신과 공동서신, 요한서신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 것이죠. 어, 넷째는 한 권의 묵시록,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어, 대개 많은 사람들은 이 신약성경 이십칠 권 가운데 복음서가 먼저 기록되었고 사도행전과 서신서들이 그 다음에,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요한계시록이 기록되었다라고 흔히들 생각을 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신약성경은 쓰인 순서대로 배치된 것이 아닙니다. 사실 바울서신이 신약성경 가운데 가장 먼저 기록이 되었습니다. 아, 우리는 보통 이십일 권의 어, 서신서 가운데 열세 권을 사도 바울이 썼다라고 봅니다. 로마서부터 빌레몬서까지 사도 바울이 썼다라고 보는 거죠. 어, 사도 바울은 주 육십사 년에 네로 황제 때 순교를 합니다. 그러면, 음, 바울이 썼다라고 생각되는 모든 서신은 아무리 늦어도 육십사 년 이전에는 기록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가운데 가장 먼저 기록된 마가복음을 학자들은 주후 칠십 년경에 기록되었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주후 팔십 년경, 요한복음은 주후 구십 년경에 기록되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가장 먼저 기록된 마가복음조차도 사도 바울의 순교 육 년 뒤에 기록이 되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은 쓰인 순서가 아니라 뭡니까? 장르에 의해서 배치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 시간에 쓰인 순서가 아니라 장르로, 장르에 의해서 배치되었다. 그럼 좀 더 깊게 이야기를 좀 나눠본다면, 어, 구약 성경은 어떤 언어로 기록이 되어 있을까요? 네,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유대인의 히브리어 성경은 성경을 크게 세 가지, 세 가지 장르로 나누었는데, 어, 유대인들은 보통 성경을, 어, 그냥, 어, 성막에 빗대서 이해했어요. 성막에 빗대서. 어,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룩한 장소잖아요. 어, 성막을 크게 뜰과 성소와 지성소 이렇게 세 구역으로 구성을 하고 있죠. 어, 이 모두가 거룩한 장소입니다. 그렇지만 이 세 곳 가운데 가장 거룩한 장소는 어디일까요? 네, 지성소입니다. 그 다음은 성소고요. 그 다음이 뜰입니다.
어, 모세 오경인 토라와 예언서와 성문서가 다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렇지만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들에게 가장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일까요? 예, 그것은 바로 모세 오경인 토라입니다. 그 다음이 예언서고 그 다음은 성문서입니다. 어, 유대인들은 가장 거룩한 지성소와 토라를 연결하고 그 다음 성소와 예언서를 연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뜰과 성문서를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가진 히브리어 성경은 토라, 예언서, 성문서의 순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성경이 창세기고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성경이 역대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해에 따르면 역대기는 성문서에 들어갑니다. 어, 창세기의 별명은 족보책이죠. 역대기상 일 장부터 구 장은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 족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유대인들이 성경을 어떻게 배치한 겁니까? 족보로 시작해서 족보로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이것을 어려운 말로 수미상관 구조라고 하는데 우리 성도님들 그냥 알고 계시면 됩니다. 수미상관 구조라는 것은 처음과 마지막이 동일한 혹은 비슷한 형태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강조한다라는 거죠. 강조하기 위해서 그냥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런데 주전 삼 세기부터 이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뭐라고 했냐면 칠십인경이라 했습니다. 칠십인경으로 성경을 번역하면서 몇 가지 수정 작업이 이루어지는데, 첫째, 책 제목이 만들어졌습니다. 두 번째, 태초의 창조부터 주전 사백 년경 말라기까지 시간적 순서에 따라 성경을 재배치했습니다. 장르가 아니라 시간적 순서로 재배치했다는 거죠. 세 번째, 이것이 가장 중요한데 성경을 네 장르로 나누었습니다. 너무 중요하죠. 기억해 주세요. 어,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를 오경, 토라 오경이라 했고, 모세 오경이라 했고, 여호수아부터 에스더까지를 역사서, 그리고 욥기부터 아가서까지를 시가서, 이사야부터 말라기까지를 예언서로, 예언서로 장르를 나눴습니다. 어, 신약 성경은 이 칠십인경의 장르 순서를 그대로 따라 배치를 한 거예요. 우리가 기억할 것이 어, 주 일 세기경의 대부분의 초대교인들이 읽었던 구약은 히브리어로 기록된 구약이 아니었습니다. 헬라어로 번역된 구약 성경을 그들은 읽었습니다. 당연히 초대교회 교회의 교인들에게는 이 칠십인경이 매우 익숙했을 겁니다. 네, 계속해서 그걸 봤기 때문에 익숙했을 거예요. 나중에 마태복음부터 요한, 요한계시록까지 이십칠 권을 정경으로 확정하면서 정확하게 이 칠십인경의 장르 배치 순서를 따르게 되는 거죠. 어, 만일, 어, 쓰인 시기에 따라 배치했다면 바울서신이 제일 앞에 와야 합니다. 그러나 칠십인경에 제일 먼저 무엇이 배치되어 있습니까? 예, 모세 오경 토라입니다. 토라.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어, 이 기록한 토라가 무엇을 다루고 있습니까? 예, 하나님의 구원 사건인 출애굽과 하나님의 말씀인 십계명과 율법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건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모아놓은 것이 무엇입니까? 예, 복음서죠. 복음서입니다. 그리고 구약에서 토라 다음에는 무엇이 나오죠? 여호수아부터 에스더까지 역사서가 나오게 됩니다. 신약 가운데 유일한 역사서 무엇입니까? 교회가 어떻게 시작됐고 이방 세계에 어떻게 복음이 전파됐는지 초대교회 역사를 다루고 있는 본문이 무엇이죠? 사도행전이죠. 그래서 토라 다음에 역사서가 나오는 것처럼 복음서 다음에 초대교회 역사인 사도행전을 배치한 거예요. 어, 구약에서 역사서 다음에는 시가서가 나오죠. 욥기부터 아가까지 시가서입니다. 이 시가서에 대응하는 것이 신약성경의 서신서가 됩니다. 그래서 바울서신, 공동서신, 요한서신이 이 서신서가 그 다음에 나오는 거죠. 그리고 칠십인경의 제일 마지막에 뭐가 나오죠? 이사야부터 말라기까지 예언서가 나오죠. 이 예언서에 대응하는 것이 신약성경의 요한 계시록입니다. 이것을 정리하면 이렇게 되죠. 어, 구약 성경은 토라, 역사서, 시가서, 예언서. 그리고 신약 성경은 복음서, 사도행전, 서신서, 어, 예언서, 이렇게 순서를 따라서 배치를 하는 거죠. 지금 우리가 가진 신약 성경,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신약 성경은 철저하게 철저하게 칠십인경의 장르 배치 순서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알아두면 쓸모있는 성경 이야기. 예, 왜냐하면 어떤 분들은 어, 왜 마태복음이 먼저 써, 써, 쓰여져 있으니까 이게 먼저 쓰-, 어, 뭐, 먼저 앞에 배치되어 있으니까 이게 먼저 기록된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럼 마가복음이 먼저 기록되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왜 이게 앞에 안 나옵니까? 라고 이렇게, 어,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에게 오늘의 이 이야기가 좀 해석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